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26장을 공부 중에 있어요. 2절의 말씀부터 23절의 말씀까지 사도 바울의 변론 부분을 공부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바울이 자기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는 다메섹 도상에서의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13절의 내용부터 또 한 번 언급되는데 저희는 그 부분까지 공부를 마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14절 오늘 공부 들어가실 차례인데요. 교재는 108페이지, 단어장은 113페이지에 40번 단어부터 보십시오. 14절 내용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私たち와 우리들은 나를 포함해서 동료들을 다 가리키는 것입니다. 皆 모두 地に倒れました가, 자, 기본형은 倒れる 무너지다, 쓰러지다, 넘어지다 라고 하는 동사예요. 쓰러지다 라는 뜻으로 선택해 볼게요. 땅에 쓰러졌습니다만 その時 그때 私は 나는 ヘブル語で 히브리어로, 여기서 で라는 말은 뭐뭐로라는 말의 수단 방법을 뜻하는 조사입니다. 自分に 나 자신에게 語りかける声を聞きました.語りかける는 말을 걸다라는 말입니다. 나 자신에게 말을 거는 声 목소리를 聞きました 들었습니다. 별로 어려운 표현은 없네요. 자, 굵은 인용부호가 보이시는데 이 굵은 인용부호는 14절 끝에서 닫힙니다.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말하는 부분을 이렇게 굵은 인용부호로 따왔습니다. 사울어 사울어 사울아 사울아 なぜ 왜 어째서 私を迫害するのか 나를 박해하는 것인가. 이 사울이라고 하는 말은 이 바울이 되기 전에 이름이잖아요. トゲのついた棒を蹴るのは, 자, トゲのついた 이 부분에서 한번 끊겠습니다. トゲ는 가시라는 명사고요. ついた라고 하는 말은 つく라고 하는 말에 붙다라는 말인데, 조금 의역하면 가시가 붙었다는 말은 가시가 박혔다는 말이겠죠. 앞에 トゲ는 명사, 자, 명사는 주어 역할이 가능합니다. ついた는 당연히 동사죠.
자, 주어와 동사가 있으면 짧지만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이 뒤에 나와져 있는 보라고 하는 이 명사, 막대기라는 명사를 전체적으로 다 수식합니다. 이럴 때 이 문장 안에 들어있는 の라는 조사는 원래는 の가 아니었죠. 주격조사 가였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トゲがつく 이렇게 됐었던 단어예요. 그런데 가라는 조사를 の라는 조사로 바꿔치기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の는 소유격으로 보시면 안 되세요. 주격으로 해석합니다. 가시가 박힌 막대기를 蹴る 차는 것은 あなたには痛い 직역하겠습니다. 당신에게는 痛い 아프다라는 말이죠. 자, 이런 표현은 어떤 것이냐 하면 헬라와 로마 시대 때 쓰던 속담 같은 표현이라고 합니다. 신을 대적하는 행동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모한가, 그런 것을 나타내주는 표현이고, 신에게 대적하게 되면 자신만 더더욱 상하게 할 뿐이다 라는 그런 내용을 나타내는 속담 같은 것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도개라고 하는 말은 원래는 사전상에는 가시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에는 가시채라는 말로 나오죠. 자, 이런데 이 가시채를 제가 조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시채는 끝에 뾰족한 쇠나 뼈 같은 것을 박은 채찍 같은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밭을 갈 때 소를 이렇게 때리는 채찍의 모양이라고 합니다. 말을 안 들을 때 소를 때리는 채찍이요. 그런데 소가 반항을 하여서 더 뒷걸음질을 치게 되게 되면 이게 더 상하고 아파서 아주 더 상처가 심하게 나는 그런 모양을 가리킨다고 하네요. 그러니 가시가 붙어있는 막대기를 차는 것은 너에게는 고통이 더할 뿐이다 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주님께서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예, 쉽게 말하면 그냥 명령에 복종하고 순종하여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지요. 자, 여기까지 14절의 내용입니다. 자, 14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私たちは皆地に倒れましたが、その時私はヘブル語で自分に語りかける声を聞きました。サウロ、サウロ、なぜ私を迫害するのか。とげのついた棒を蹴るのはあなたには痛い。 14절 말씀. 우리들은 모두 땅에 쓰러졌습니다만 그때 나는 히브리어로 나 자신에게 말을 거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박해하는 것인가?
가시가 박힌 몽둥이를, 막대기를 차는 것은 너에게는 고통이다 라고 하며 14절 말씀을 마쳤네요. 자, 15절 말씀으로 가보실까요? 자, 15절 말씀. 私が 내가, 자, 굵은 인용부호 또 열리고 닫혔는데 굵은 인용부호는 지금 이 자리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 말했던 것을 다시 한번 인용해서 따올 때 굵은 인용부호를 쓴다 그랬었습니다. 主よ 주님, あなたはどなたですか? 자, 여기서 どなた라는 말은 어느 분, 간단히 말하면 누구십니까? と 라고 말을 하자 主は 주님께서는 こう言われました. こう 이렇게 言われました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은요. 자, 15절에 보시면 또 굵은 인용부호가 열린 거 보이시죠? 자, 이 부분에서 15절의 말씀부터 18절의 말씀까지 이제 주님께서 얘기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15절 일단 먼저 15절 정리하실까요? 私は 나는 あなたが迫害しているイエスである. 자, である는 뭐뭐이다라는 말이죠. 여기까지 일단 15절 끝났습니다. 자, 私が主よあなたはどなたですかと言うと主はこう言われました。私はあなたが迫害しているイエスである。 내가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말을 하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당신이 박해하고 있는 예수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계속 이어질 텐데요. 자, 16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起き上がって. 자, 기본형은 起き上がる 일어서다라는 말입니다. 제가 노파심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起きる라고 하는 동사가 있지요. 起きる는 일어나다라는 동사입니다. 起き上がる라고 하는 말도 일어나다 또는 일어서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起きる라고 하는 동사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起きる는 침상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잠자리에서 기상하는 것이 起きる예요. 起き上がる는 이렇게 지금 넘어져 있다가 일어나는 거는 起き上がる라고 합니다. 일어나서 自分の足で 자기 자신의 발로 立ちなさい. 자, 기본형은 立つ죠. 서다라는 말이죠. 자신의 발로 서시오. 이 지금 일어나서 자신의 발로 서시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은 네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소명으로서 받고 이런 행동을 할 때 너 자신의 발로 일어나 서라 이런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私があなたに現れたのは 자, 기본형은 現れる 나타나다, 출현하다. 이 동사는 조심하셔야 될 것이 수동형으로 바꿔진 것처럼 보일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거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 동사는 이 자체가 기본형입니다. 現れる 이게 기본형이에요. 나타나다, 출현하다. 내가 당신에게 나타난 것은 あなたが私を見たことや 당신이 나를 본 것, 見たこと 야는 뭐뭐랑 열거격 조사. 私があなたに示そうとしていることについて 내가 당신에게 示す라고 하는 것이 기본형입니다. 나타내 보이다라고 하는 기본형인데요. 1그룹의 5단 동사를 의지형으로 바꿔줬습니다. 의지형으로 바꿔주려면 이 어미를 맨 마지막에 5단으로 바꿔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의 5단은 사시, 스, 세, 소. 그래서 소로 바꿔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의지형 조동사 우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토, 스루 이렇게 붙인 것이죠. 자, 의지형 토, 스루 뭐뭐 하려고 하다. 그러면 나타내 보이려고 하고 있는 것, 여기까지 끊어주셨죠. について 뭐뭇에 대해서, 뭐뭇에 관해서. あなたを 당신을 奉仕者 봉사자 また 또 証人に任命するためである. 자, 証人に任命する 여기까지 한꺼번에 끊으셔서 이 に라는 조사는 뭐뭇으로로 해석하겠습니다. 증인으로 임명하다. 그 다음에 ため, 이 ため라는 말은 목적의 의미가 있고 원인, 이유의 의미가 있죠. 자, 여기서는 목적으로 해석합니다. 목적으로 해석할 때는 뭐뭐 하기 위하여. 근데 우리가 보통 지금까지는 어떻게 많이 나왔어요? 何々ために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많이 나왔죠. に라는 말에 조사를 붙일 때는 뒤에 어떤 말이 또 똥똥똥 하면서 연결이 될 때는 に라는 조사까지 붙이지만 이거는 지금 문장의 말미에서 나오게 될 때는 に라는 조사를 붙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である 뭐뭐이다 라는 서술형을 붙였습니다.
또 증인으로 임명하기 위함 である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까지가 일단 16절의 내용이거든요. 예수님 말씀은 18절까지 이어진다고 하는데 일단 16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16절 起き上がって自分の足で立ちなさい。私があなたに現れたのは、あなたが私を見たことや、私があなたに示そうとしていることについて、あなたを奉仕者、また証人に任命するためである。 해석하고 정리하시겠습니다. 일어나서 자신의 발로 일어서시오. 내가 당신에게 나타난 것은 당신이 나를 본 것이랑, 지금 다메섹 도상에서 지금 나를 만났죠. 그 본일, 그것과 내가 당신에게 나타내려고 하는 일에 대해서, 이 말은 앞으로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나타내 보여주실 여러 가지 환상들, 그런 증거들 있죠. 그 일에 대해서 당신을 나의 봉사자 또 그 나의 증인으로 임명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당신께서는, 다시 말해 너는 나의 증인으로서 내가 너를 임명했으니 너는 앞으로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 봉사자로서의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얘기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일단 저희는 오늘요 16절의 말씀까지 또 한번 끊어보시겠습니다. 자, 17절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